그리스도인이라 하며 교회 다니지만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내 마음에 또 다른 우상을 세우고 예수를 믿어야 하는 목적을 따로 놓아둔 채 사회에서 권력과 지위와 돈과 명예를 쫓아다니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세상의 목적을 이루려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사는세상TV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모태 신앙에 대해 저와 어느 청년의 간증을 해보려 합니다. 저희 교회에 어느 청년이 상담을 하러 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의 아버지는 대형 교회의 안수 집사로 충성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충성을 다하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지만 정작 딸 아이의 마음은 병들어 있었고 부모는 자기의 아이의 상처를 보지 못했습니다. 대부분의 기독교 집안에서 직분이 올라갈수록 자녀들은 병들어갑니다. 특히 모태신앙을 가진 청년들은 더욱 그러합니다. 그것은 부모가 자녀에게 어릴 때부터 예수는 누구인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습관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예수와는 먼 삶을 삽니다. 모태 신앙이라는 생각에 나를 가두고 교회에 가는 것이 자연스럽게 또는 당연시되어 예수와는 거리가 먼 삶을 살게 하지는 않았습니까? 나의 자녀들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교회에서 교사로 성가대로 봉사하며 신앙생활을 했지만 나의 자녀들에게 예수가 누구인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나의 마음에 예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었기에 가르쳐 줄 수 없었다는 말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또한 교회에서 혹은 남들에게는 잘하는데 자기 가족에게는 소홀합니다. 어쩌면 내 이웃 사랑하기를 이라는 말씀에 내 이웃이라는 말씀을 오해하는 것 같습니다. 내 이웃이 교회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내 이웃이란 내 남편이나 아내가 가장 먼저요. 내 자녀, 내 부모, 즉 내 가족이 나의 이웃이라는 사실을 잊고 사는 듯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는 내 집안에서 행하는 것들이 무의식 중에 밖에서도 행해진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받아 쓰는 것은 내 남편이 수고하고 가져온 것을 쓰면서 베풀기는 남에게 베풉니다. 밖에서는 잘하는 척하면서 그러나 집에 오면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해야 할 사람을 잡습니다. 목사의 자녀라는 굴레, 장로의 자녀라는 굴레, 직분자의 자녀라는 굴레 속에서 부모의 비현실적인 행실을 보고 그들은 자기 부모와 같이 되려는 자녀는 없을 것입니다.
믿는 가정에서 부부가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않으면서 서로 다투며 자기 주장만 내세운다면 그것을 보고 자란 자녀는 부모를 보고 싫음을 넘어 혐오스럽다는 말까지 스스럼 없이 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나고 자란 아이들의 반응입니다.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습니다. 내가 그렇게 키워놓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장한 아이들은 자기 혼자 독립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교회를 떠나는 일이 허다합니다. 또한 예수보다는 교회에서 봉사하며 그들과 어울려 그들 속에 스며드는 것이 익숙해져 교회를 다녀도 예수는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신이 되어버립니다. 하물며 신으로 생각하지 않을 뿐 아니라 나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어떤 추상적인 존재로만 생각합니다. 예수를 믿어도 능력이 없고 신앙생활을 할수록 자존감보다는 자존심이 강해집니다. 그렇다 보니 내 생각이 최고요, 내 뜻이 최고가 되어 누구의 가르침도 받지 않으려 합니다. 이러한 자녀를 보며 아무리 금식하며 자식이 잘 되게 해달라고 부르짖어도 부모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하지 않는 한 돌아오는 응답은 없습니다. 저희 교회의 청년이 성경 공부를 하면서 깨닫게 된 것을 고백한 글을 소개합니다. 이 청년은 아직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가니 자신이 누구인지, 예수가 누구인지, 왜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깨달은 것을 간증으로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참고로 이 청년 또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를 믿은 모태 신앙인입니다. 이 글을 들으며 나는 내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쳤는지 생각해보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모태 신앙에서 지금까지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며 신앙생활을 유지해왔다. 그러나 문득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작은 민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고 그들을 사랑하셨다는 내용을 보고 내가 지금까지 느껴왔던 어떤 열등감이 생각났다. 나는 항상 갑자기 돌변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들의 삶을 통째로 바꿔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 부러웠다. 말 그대로 손바닥 뒤집히듯 바뀌는 그들의 삶이 어디로 가야 할지 분명히 아는 듯해 어느 순간부터는 열등감으로 변질되기 시작했다. 내가 보기엔 그들은 어떠한 노력을 하는 것 같지도 딱히 교회에서 열심을 다하는 것 같지도 않았다. 오히려 교회를 싫어하거나 신은 왜 믿어야 하는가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그래서 내 딴에는 더 억울했던 것 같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서 생각했던 것은 내 마음이 그들처럼 가난하지도 순수하지도 않았다는 것이다. 나는 오히려 부와 욕심으로 꽉 차 있었고 모태 신앙이라 자부했던 지난 날들의 지식이 고집으로 자리 잡아 고칠 수 없는 습관이 되어 있었다. 그러니 아무리 들어도 깨우치는 것이 없고 하나님께서 사랑을 주신다 한들 내가 좋아하는 사랑들만 골라 받을 뿐이었다. 하지만 저들의 마음은 진실로 가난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영에 가까웠다. 그러니 하나님이 채워주시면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많았던 것이다. 그렇기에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었던 것이다. 나는 내가 아는 하나님의 사랑인 척 채워놓은 지식 때문에 더 채워질 공간조차 없었던 것이다. 나는 요즘 들어 내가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많아졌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공부를 하다 보니 나를 비워내는 연습이 가장 먼저 필요하겠구나. 내 안에 있는 나를 밀어내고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채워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절대 자신으로 꽉 채운 교만한 자에게는 함께 하시지 않는다. 내 고집과 악한 습관들을 내려놓는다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게 주시려 했던 것들이 마구 쏟아지겠구나 라고 생각하니 조금 기대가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가장 적합한 대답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일 것이다. 그러나 지금 세대의 예수님은 하나의 종교에 지나지 않는 존재가 되어버렸다. 예수님은 역사의 중심이시며 그 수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그냥 저냥 믿는 하나의 종교가 되었다. 심지어 모태 신앙인이라 자부하던 나조차도 예수님을 살아계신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기보다는 내가 힘들 때 찾을 수 있고 어떠한 인생의 문제의 답을 바라며 기쁠 때 감사할 수 있고 때로는 종교의 힘으로 헌신할 수 있는 정도의 믿음으로 종교를 가진다. 물론 이러한 믿음과 행동이 예수를 믿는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아주 근본적인 것을 놓치고 살아가며 소위 신앙생활이라 일컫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 예언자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속마음에는 그가 우리에게 좋은 길을 제시해 줄 것이라는 자기 중심적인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정작 내 마음속에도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믿기보다는 앞으로의 내 삶을 좋은 길로 책임져 주실, 좋은 것을 주실 하나의 신으로 존재하기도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생님, 예언자, 선지자라는 고백보다는 베드로의 고백에 크게 칭찬하셨다.
그 고백이 바로 근본이고 뿌리이기 때문이지 않을까? 그 근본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위와 같이 그 존재가 변질되고 오해하기 쉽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지 못하면 그가 왜 세상에 오셨는지, 왜 굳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지, 어떻게 부활하셨는지 느낄 수 없다. 그저 기적을 행하는 하나의 판타지가 될 뿐이다. 그러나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안다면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왜 죽으셨는지, 그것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깨닫게 된다. 그러면 우리 인생은 저절로 바뀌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세상의 부와 명예가 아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다. 태초부터 하나님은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으며 훗날 이방인들인 우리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알기 위해서는 나의 죄가 분명하게 깨달아져야 한다. 나도 근본적인 것보다는 아직은 내가 슬프면 위로해 주시고 기쁠 때 함께해 주시는 존재로 예수님은 정의되어 있다. 내가 머리로는 알지라도 실생활에서는 여전히 하나의 종교에 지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러한 말씀들을 통해 주시는 감동으로 예수님은 누구인가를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다. 내가 예수님을 그냥 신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하고 세상의 것을 주려고 오신 것이 아닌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음을 더 철저하게 깨달을 때 내게 생길 변화와 마음, 생각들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 참된 방향으로 알아가야겠다. 그리고 알게 하실 성령님을 기대하자. 이 글을 읽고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근본적인 기독교의 목적, 예수를 믿어야 하는 목적은 예수께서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신 것은 또한 당신의 육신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것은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주기 위함이며 이 생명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에 간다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 심판대 앞에 서기까지의 과정은 이 땅에서 행하는 우리의 사랑의 행위입니다. 행위란 즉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그들을 당신이 만들어 놓으신 에덴 동산에 두시고 가정을 꾸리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는 기쁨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사랑으로 변화되지 않으면 가정은 여전히 부모와 자녀가 반목하며 대립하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며 살 것입니다. 직분이 어떠하든 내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닌 예수가 주신 사랑으로 내 가정을 살리고 내 자녀를 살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은사로 남들을 보살피고 치료하지만 정작 자기의 가정은 사랑으로 다스리지 못하면서 남들에게는 사랑을 말하고 자기 가족에게는 사랑과 먼 삶을 산다면 머지않아 가족은 뿔뿔이 흩어지고 가정은 무너지고 가정사역은 지나가는 말에 그치고 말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정이 먼저입니다. 그러려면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고 지금까지 내가 해오던 습관과 나의 생각, 내 뜻, 자존심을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합니다. 부모들이여, 사랑으로 일어나십시오. 예수의 생명을 자녀에게 물려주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사랑만이 내 가정을 살고 내 자녀가 사는 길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신앙의 고민과 함께 공감되셨다면 저희 사랑과 사람센터로 문의해 주시고 아래 주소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